안녕하세요. 중국학 콘서트 중콘입니다. 오늘은 오월 이십일을 맞이해서 오이공, 오얼링이라는 담배를 하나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얼링이라고 쓰여있는 이 담배는요, 대만에서 판매하는 담배입니다. 어, 아무 곳에나 판매하는 것은 아니고요. 이 듀티 프리, 어, 면세점에서만 판매하는, 예, 그런 담배인데요. 담배 이름이 오백이십이에요. 중국어에서 오백이십은 我爱你라는 발음과 비슷하다고 해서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는 뜻을 가진 암호처럼 쓰이는 그런 숫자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요, 吸烟导致皮肤老化, 예, 흡연은 피부 노화를 야기시킨다 라고 이렇게 하나 글귀가 있고요. 반대쪽에 보면은 不吸烟你可以拥有更多, 만약에 담배를 안 피우면은 더 많은 것을 가질 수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위에 보면은 금전, 건강, 工作 일, 感情 사랑, 家庭 가정, 그 다음에 生命 생명까지. 자, 그래서 담배 피지 말라는, 어, 그런 경고 문구도 앞뒤에 다 적혀 있고요. 이쪽에 보면은 니코틴과 타르 함량이 적혀 있네요. 니코틴이 영 점 칠 밀리그램, 타르가 팔 밀리그램으로 일반 담배보다 조금 진한 그런 니코틴과 타르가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자, 스무 개 피씩 들어있는 거는 역시 똑같고요. 예, 그러면은 이제부터 이걸 한번 살짝 뜯어보겠습니다. 속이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예, 우얼링, 나는 당신을 사랑해요 라는 담배인데요. 이름이 아, 당신을 사랑한다라고 하지만 역시 건강을 해치는 것은 똑같은 것 같습니다. 자, 드디어 요거 하나 뜯었습니다. 제가, 어, 대만에 다녀올 때마다 이렇게 한 보루씩 사와가지고 중국어 가르치고 있는 교직에 있는 제자들에게 선물을 주기도 하고, 예, 주변에 이렇게 나눠주기도 하는데 흡연자에겐 주지 않습니다. 비흡연자에게만 줍니다. 교육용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자, 이렇게 뜯으면 안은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여기 열어보면은 조금 특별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열어볼까요? 자, 오, 잘 안 당겨지네요. 이렇게 당기는 거 맞죠? 저도 담배를 안 펴가지고, 네, 잘 모르, 아, 됐습니다. 빼냈습니다. 오, 굉장히 이거 세게 뜯어야 나오네요. 그 다음에 여기를 보면은 재밌는 것이 있어요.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다 이렇게 하트를 만들어 놨습니다. 필터가요, 하트 모양이에요. 그래서 빨간색 하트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네, 담배 하나하나마다 하트로 된 이런 빨간색, 어, 필터가 안에 이렇게 들어있다라는 거.
오백이십 담배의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자, 저는 노담입니다. 담배 피우지 마십시오. 예, 교육용으로 제가 다음, 다음에 또 대만 가면은 또 사올 계획인데요. 당장 코로나 때문에 갈 수 없는 상황이고 또 대만의 확진자가 많이 늘어났다고 해서 걱정스럽기도 합니다. 예, 대만에 있는 친구들 건강하길 바라고 담배 피우지 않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이오링, 我爱你의 해음이라는 거 간단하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오늘 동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谢谢，我们再会。